오늘 본문 말씀인 열왕기상 팔 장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장엄하고 감격스러운 순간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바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드디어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고 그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백성들은 이 봉헌식을 두고 온몸으로 기뻐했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메고 이 성전으로 나아갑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릴 만한 곳은 없었습니다. 광야를 떠돌며 천막 성전을 지었고, 또한 때로는 언약궤를 들고 전쟁터에 나아가기도 할 정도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은 한 곳에 고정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긴 하지만 머물러 계시는 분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그들의 눈앞에 장엄한 돌로 지어진 성전이 지어지게 됩니다. 기둥은 높고 금으로 입힌 성소는 눈부셨으며 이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는 감동이 되었고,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하는 그 감격이 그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궤를 지고 지성소 안으로 모시는 순간 십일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숨을 죽이며 이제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질 때, 그때 솔로몬의 입에서 아주 뜻밖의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참으로 땅 위에 거하시겠나이까 라고 하는 이 고백입니다. 그토록 원했던 하나님이 거하실 곳을 봉헌하는 성전이 완성되는 그날, 솔로몬은 고개를 숙이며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 성전에만 거하시는 걸까? 이 웅장한 건물 속에 사람의 손으로 지은 이곳에 하나님을 모셔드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솔로몬의 고백 앞에 함께 서게 됩니다. 우리도 아름다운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하나님은 어떤 집에 거하시며 무엇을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이야기하며 부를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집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집을 짓기 원하시는지를 함께 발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 솔로몬의 고백이 우리에게 던져지는 도전과 은혜의 말씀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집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한 집으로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본문 십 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지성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가득했다라고 하는 히브리 원어를 보면 하나님의 무게 있는 영광이 성전에 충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하나님의 영광은 단지 빛과 구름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존재와 임재의 실체를 드러내는 표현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표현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사십 장에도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동일하게 표현되어지고 있는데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즉 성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상징이자 실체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즉시도록 깨달았습니다. 이 성전, 곧 이 집이 하나님을 담아낼 수는 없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참된 신앙의 시선입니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은 건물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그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그 진실함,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바로 예배하는 우리의 태도와 마음인 것이지요. 찬양의 소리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고백을 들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전의 크기보다 우리 안에 사랑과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의 깊이를 재어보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이란 하나님을 모셔드리기 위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중심, 곧 우리의 삶 전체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솔로몬은 그제서야 깨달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속에, 또한 우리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거하겠다라고 하는 이 음성을 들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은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 갈급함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장소의 하나님이 아니라 관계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 솔로몬이 이 열왕, 그 핵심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우리가 잘 아는 쉐마, 곧 듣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쉐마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보니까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응답하는 것, 이것이 쉐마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말은 곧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듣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일방적인 통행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관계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장소에 제한되어 계신 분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 이 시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 때 그분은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약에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라고요. 교회 예배당에서만 하나님은 계시지 않으십니다. 병원 병실에도, 또한 가정의 식탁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기도하고 아랠 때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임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제 삶의 자리에 주님과 동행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며 응답받으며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사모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삶이란 바로 기도와 회개의 삶이다라는 것을 오늘 솔로몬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이 기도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옵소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은 삼십 절, 삼십사 절, 삼십육 절, 삼십구 절, 사십삼 절 등 계속해서 솔로몬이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유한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곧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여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실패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알고 중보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기도는 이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더라도 회개하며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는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단지 형식적인 헌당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갱신하는 회개의 선언문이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반역하여서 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다니엘의 기도로 응답이 되어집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하지요. 그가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라고요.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니엘은 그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왜일까요? 하나님은 장소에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회개하는 마음의 방향에 임하시는 분이었다라는 것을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다니엘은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통회 자복하는, 우리의 죄값을 깨닫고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곳에 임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오늘 믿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 집은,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요. 하나님의 집은 기도의 집입니다. 말씀으로 깨닫게 하셔서 말씀으로 회개하며 다시 일어나는 자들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우리의 교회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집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며 하나님이 거하기를 소망하며 지었던 그 솔로몬의 성전, 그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하는 집은 바로 우리와 함께하는 삶의 현장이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눈물의 자리에서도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회개하는 그 기도 속에 임하시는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외적인 건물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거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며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담지 못할진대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우리의 마음이 주의 임재를 모실 수 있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예배 자리를 떠나 일상의 자리로 돌아갈 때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와 가, 우리의 가정과 일터가 주님의 임재로 충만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집으로 삼아주시고 기도와 사랑, 말씀과 섬김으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세워진 작은 성전들마다 주의 영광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간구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